안녕하세요. 소요교육학입니다. 오늘은 연구 방법론에서 굉장히 자주 등장하는 척도와 표집, 그리고 기술 통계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실제로 논문이나 조사 연구에서 반드시 정리하고 써야 할 중요한 기본 개념들인데요. 예시와 함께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1. 척도의 종류. 먼저 척도란 우리가 조사에서 얻는 데이터를 수치로 표현할 때 사용할 수 있는 체계적인 규칙을 말합니다. 척도는 크게 네 종류로 나눌 수 있습니다. 1. 명명척도. 말 그대로 이름 붙이기 수준의 척도예요. 예를 들어 남자 1, 여자 2처럼 성별의 번호를 붙이거나 혈액형 O형 1, B형 2처럼 구분합니다. 여기서는 순서도 크기도 의미가 없고 오직 구분만 할 수 있습니다. 예시, 좋아하는 과목은 무엇인가요? 국어는 1, 수학은 2, 영어는 3, 과학은 4. 2. 서열 척도. 서열이 있는 척도예요. 순서가 있지만 간격의 크기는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예시, 학급에서 성적 순위를 매긴다면 1등, 2등, 3등, 4등. 여기엔 순서는 있는데 1등과 2등의 차이, 2등과 3등의 차이가 같다고 할 수는 없어요. 또 다른 예, 매우 만족, 만족, 보통, 불만족, 매우 불만족. 3. 동간 척도. 간격이 동일한 척도입니다. 0이 진짜 없음이 아니고 등간격만 유지됩니다. 예시, 섭씨 온도 0도, 10도, 20도 온도 사이의 차이는 10도로 항상 같아요. 하지만 0도가 없는 상태는 아니죠. 4. 비율 척도. 동간 척도 절대적 0이 존재하는 척도예요. 예시, 키, 몸무게, 나이, 점수 등. 0cm, 0kg, 0살은 정말로 없음을 의미합니다. 덕분에 비율도 쓸 수 있어요. 예를 들어 60kg은 30kg의 2배입니다. 5. 요약. 명명척도 분류만, 서열척도 순서 5, 간격 X, 동간척도 간격 5, 절대 0 X, 비율척도 간격 5, 절대 0 5, 비율 계산 5. 2. 표집법. 이번에는 표집, 즉 전체 집단에서 조사 대상 일부를 뽑는 다양한 방법들을 알아볼게요. 1. 확률적 표집. 모든 대상이 뽑힐 확률이 정해져 있는 표집. 1. 단순 무선 표집. 모집단 구성원 모두가 동일한 확률로 표집될 수 있도록 아무나 무작위로 뽑는 방법이에요. 예, 학생 명부에 번호 붙이고 컴퓨터 추첨으로 20명 선정. 2. 유층 표집. 모집단을 성별, 학년, 지역 등 층 집단으로 나누고 각 층에서 무작위로 표본을 뽑아요. 특정 집단이 과소과대 표집되는 걸 막아요. 예, 1학년 5명, 2학년 5명, 3학년 5명을 각각 무작위로 뽑음. 3. 군집 표집. 많은 인원이 흩어져 있을 때 먼저 여러 집단, 클러스터, 예, 반, 학교를 먼저 뽑고 그 집단 안의 모든 학생 혹은 일부를 조사하는 방식. 예, 전국에서 학교 10곳을 뽑고 각 학교에서 모든 학생 조사. 4. 체계적 표집. 모집단의 일렬로 번호를 매기고 일정한 간격 예, 10번째마다 한 명씩으로 표본을 뽑는 방법. 예, 학급 명부에서 5번째, 15번째, 25번째 순서로 뽑기. 5. 다단계 표집. 여러 단계에 걸쳐 표집 방법을 조합하여 사용하는 것. 예, 먼저 학교를 무작위로 뽑은 다음 그중 학급을 무작위로 뽑고 그 학급에서 다시 학생을 무작위 뽑기. 2. 비확률적 표집. 고정된 확률, X표본, 선정 기준이 연구자 주관 실무에 의존. 1. 할당 표집. 모집단의 특정 비율로 표본을 정하는 것. 예, 전체 남녀 비율이 73이면 표본도 남 7, 여 3으로 맞춤. 사람 선정은 임의로. 2. 의도적 표집. 연구 목적에 맞는 특정 기준을 가진 사람을 연구자가 골라 뽑습니다. 예, 학업 우수생 집단, 특정 경험자 집단 선정 등. 3. 편의 표집. 접근하기 쉽고 만나기 편한 대상자를 임의로 뽑는 방법입니다. 예, 연구자 주변 지인, 거리에서 만난 사람 등. 이렇게 척도의 네 가지 종류와 표집법의 여러 가지 유형을 실제 사례와 함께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은 기술 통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1. 통계학과 확률론. 통계학은 자료를 수집하고 정리하며 분석해서 그 결과를 해석하는 학문입니다. 확률론은 어떤 일이 일어날 가능성이 얼마나 되는지 따지는 원리입니다. 확률론이 이론적인 바탕이라면 통계학은 실제로 자료를 다루는 방법입니다. 학교 시험에서 나온 점수를 분석한다면 이때 통계학이 바로 적용됩니다. 2. 기술 통계와 추리 통계의 차이점. 기술 통계는 조사나 실험으로 얻은 자료를 표처럼 보기 좋게 정리하거나 평균이나 최대값, 분포와 같이 요약하는 데 사용됩니다. 표나 그래프, 여러 수치로 데이터를 한눈에 파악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반면 추리 통계는 이 자료를 바탕으로 전체 집단의 특징을 추정하거나 특정 사실에 대한 결론을 이끌어내는 데 활용됩니다. 예를 들어 한 학급 일부 학생의 키를 측정해 전체 학급의 평균 키를 추정하는 것이 추리통계입니다. 기술통계는 요약과 정리, 추리통계는 예측과 결론이라고 생각하면 쉽습니다. 3. 기술통계의 핵심 요소. 1. 중심 경향값, 평균. 자료 전체를 다 더해서 자료의 개수로 나눈 값입니다. 학교에서 성적을 평균 내는 것과 같습니다. 모든 자료를 골고루 반영하지만 하나의 값이 극단적으로 크거나 작으면 전체 평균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중앙값, 자료를 크기대로 나열했을 때 정가운데 위치한 값입니다. 자료 수가 짝수면 가운데 두 값을 더해서 나눕니다. 값이 한쪽으로 치우쳐 있어도 중앙값은 영향을 덜 받습니다. 최빈값, 자료 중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값입니다.
학생들의 시험 점수에서 70점이 가장 많다면 72 최빈값이 됩니다. 2. 산포도 범위. 전체 자료에서 가장 큰 값과 가장 작은 값의 차이입니다. 자료의 넓이를 한눈에 알게 해줍니다. 분산. 각 자료가 평균에서 얼마나 떨어졌는지 나타내는 값들을 모두 더해 자료 개수로 나눈 값입니다. 값이 크면 흩어진 정도가 큽니다. 표준 편차, 분산의 제곱근입니다. 분산보다 해석이 좀 더 직관적입니다. 표준 편차가 크면 점수의 차이가 크다는 뜻입니다. 4분의 편차, 자료를 네 부분으로 나누고 아래에서 25% 지점의 값과 위에서 75% 지점의 값을 빼서 둘로 나눠 구하는 값입니다. 극단의 값에 덜 영향받으면서 자료의 넓이를 보여줍니다. 자, 다시 한번 기술 통계는 수집된 데이터의 특성을 이해하고 요약하기 위한 통계적 방법입니다. 이는 평균, 표준 편차, 최대값, 최소값, 빈도와 같은 다양한 통계량을 사용하여 데이터의 중심 경향, 산포, 분포 등을 파악하는 데 중점을 둡니다. 기술 통계는 기술 descriptive 통계라고도 불리며 주로 연구나 실험에서 얻은 데이터 자체를 묘사하고 설명하는 데 사용됩니다. 주요 특징 보겠습니다. 1. 데이터 요약 및 묘사. 수집된 데이터의 전체적인 특징을 간결하게 표현합니다. 마치 사진작가가 풍경을 담는 것처럼 데이터를 있는 그대로 보여줍니다. 2. 다양한 통계량 활용. 평균, 중앙값, 최빈값, 표준 편차, 최대값, 최소값 등을 계산하고 분석합니다. 3. 데이터의 경향 파악. 데이터가 어떤 값에 집중되어 있는지 중심, 경향 또는 얼마나 퍼져 있는지 산포를 파악하는 데 사용됩니다. 4. 표본의 특성 파악. 주로 표본의 속성을 파악하는 데 중점을 두며 논문이나 보고서 등에서 빈번하게 활용되는 기초통계 분석 기법입니다. 그럼 기술통계와 추리통계의 차이점 보겠습니다. 기술통계는 수집된 데이터를 요약하고 설명하는 데 사용되며 평균, 중앙값, 최빈값, 표준편차 등과 같은 지표로 데이터의 특징을 나타냅니다. 반면 추론통계는 표본 데이터를 바탕으로 모집단 전체의 특성을 추측하고 결론을 내리는 통계 기법입니다. 기술통계의 핵심 질문은 이 데이터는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는가? 추론통계 핵심 질문은 이 표본을 통해 모집단은 어떠할까? 입니다. 기술통계에 의해 한 반 학생들의 평균 점수를 계산합니다. 추론통계는 한 반의 표본 학생들의 평균 점수를 바탕으로 전교생의 평균 점수를 추정합니다. 이상입니다. 이해가 잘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소요교육학이었습니다.